부으면 어찌 되나? 눅눅해져.
이런 얼라이언스의 안목, 이건 호드와는 확실히 다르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이렇게 치졸하다. <laughs> 얼라이언스의 급이 이렇다.
칠군단 안두인 황제 폐하의 궁정사제.
불성 때부터 십삼 년 호드 외길 인생. 얼라랑 겸상을 원래 안 하는데 <laughs> 최초로 얼라랑 겸상이란 걸 해봤어요.
역시 호드하고는 겸상하는 게 아니다.
아.
그런 걸 느꼈고요. 여러분, 호드가 이렇습니다. 호드가 이렇습니다.
지금 정신이 나갔다니까. 지금 이게 아.
그렇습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 싸우기만 하는, 서로에 대한 존중 일도 없는 아, 아제로스 썰전 호드 대 얼라.